아무래도 저는 직업이 성형외과 의사다 보니까 아, 이분은 눈이 너무 예쁘다, 아니면 코가 너무 예쁘다, 아니면 뭐 어떤 느낌, 어떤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섹시하다, 이런 느낌들이 좀 강하게 존재하는 분들이 많은 반면에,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한뫼입니다. 요즘 주말에 갈 데가 없어서 맨 넷플릭스만 보다 보니까 볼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도 다 보고 종이집도 다 보고 뭐 해볼까 하다가 요즘 마이네임이 재밌더라고요. 아무래도 마이네임의 그 재미의 제 중심에는 한소희 씨가 있죠. 한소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의 세계 때 워낙 아름다우신 얼굴로 유명했죠. 아무래도 저는 직업이 성형외과 의사다 보니까 이게 드라마를 볼 때도 사람들 얼굴 분석하는 게 취미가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이 왜 예쁠까를 분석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뭐 남성 배우들도 마찬가지고요. 여성 배우분들 보면 이분이 왜 예쁠까, 이분의 매력이 무엇일까 분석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근데 한소희 씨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분은 눈이 너무 예쁘다, 아니면 코가 너무 예쁘다, 아니면 뭐 어떤 느낌, 어떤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섹시하다, 이런 느낌들이 좀 강하게 존재하는 분들이 많은 반면에 한소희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뭐 장점은 정말 어떤 분위기, 본인 한소희 특유의 분위기는 따라갈 수가 없는 약간 아우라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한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귀여운 느낌? 아니면 약간 부드러운 느낌에서 조금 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들더라고요. 물론 제가 마이네임이라는 이제 드라마를 요즘 너무 열심히 보다 보니까 그 감정이 이입돼서 그럴 수 있긴 한데요. 그래서 좀 볼 때마다 한소희 씨가 웃을 때는 어떨까? 아니면 한소희 씨가 얼굴에서 어떤 이미지 변신을 한다면 어떤 게 더 도움이 될까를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뭐 손댈 게 사실 별로 없어요. 워낙 지금 얼굴이 좋으시니까 한소희 씨가 굳이 뭐 눈, 코를 할 필요도 없고 뭐 다른 거 하실 필요도 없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웃을 때 약간 좀 보조개 같은 게 하나 한쪽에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한소희 씨 같은 분이 저한테 상담을 오신다면 어떤 보조개를 말씀드리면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워낙 볼에 살도 없으시고 웃을 때 힘이 강한 분이니까 웃을 때 광대가 완전 하늘로 올라가시더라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볼보조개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왜냐면 너무 폭 들어가면서 특히 조명을 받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볼에 살이 없는 것처럼 꺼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아, 차라리 이나영 씨처럼 또는 이제 강민경 씨처럼 이렇게 입꼬리 보조개, 팔자주름하고 수직 주름을 이루는 입꼬리 보조개가 살짝 있으면 웃을 때만 살짝 보인다면 훨씬 좀 귀여운 이미지가 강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면 좀 더 어려 보이는 이미지. 물론 한소희 씨는 어리시지만 그래도 이런 이미지가 있으면 어떤 한소희라는 배우의 연기 스펙트럼에도 좀 도움이 되고, 또는 이제 그 배우의 이미지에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얼굴 분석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한소희 배우한테는 입꼬리 보조개가 하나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마이네임에서 이제 단발로 나온 게 보조개 느낌 차이가 있나요?
헤어가 짧은 분들하고 긴 분들하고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요, 이 턱 라인을 가려주느냐 안 가려주느냐 차이가 제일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헤어를 내리는 분들 같은 경우 사실은 얼굴 뒤쪽 라인이 가려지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얼굴보다 좀 더 이제 얼굴이 작아 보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면에서는 볼보조개 정도를 잡아주는 게 이분들의 뭐 컴플렉스가 있던 없던 간에 좀 더 얼굴형 교정이나 보정에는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고요. 단발 같은 경우는 있는 분들은 얼굴이 평소에 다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얼굴이 좀 더 갸름하신 분들이 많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런 경우는 저는 이제 너무 이제 볼살이 특히 없는 분들 같은 경우, 또 웃을 때 너무 볼이 좀 약간 패임이 있는 경우는 가급적이면 볼 보조개도 나쁘진 않지만 볼 보조개를 잡더라도 좀 짧게, 그리고 아니면 입꼬리 보조개 쪽으로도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긴 머리일 때 부부의 세계에서 또 지금 마이네임의 단발일 때 어떤 게 더 매력적이에요?
아, 좋죠. 저 개인적으로는 단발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한소희 씨가 워낙 이제 얼굴도 밸런스도 좋고 하시니까 좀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는 짧은 머리가 좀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짧은 머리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소희 씨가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한소희 씨 같이 이제 얼굴 밸런스도 완벽하시죠. 완벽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하나, 입꼬리 보조개 하나 있으시면 조금 더 웃을 때 이미지가 조금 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를 생각한, 어떻게 보면 덕심으로 받아들여 주시고요. 덕심 또는 팬심으로 받아들여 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조개 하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